자, 이십이 번. 자, y축 회전체의 공면적이니까 우리 공식 바로 써보면 이 파이 붙이고 x 범위 써놓는 건데 x 범위는 일부터 십육이라고 나와 있네. 에다가 y축 회전이니까 x 루트 일 플러스 y prime의 제곱 dx가 이제 y축 회전체의 공면적을 계산하는 공식이지. 근데 이제 y prime을 먼저 좀 계산을 해보면 y prime은 x가 여기 밑에 쏙 들어가니까 루트 루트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이거 제곱해야 되니까 루트 사라져, 일 더하니까 일 사라져. 그러니까 일 더하기 y prime의 x제곱 자체가 루트 x라는 거야. 그럼 얘 쭉 대입해주면 이 파이에 일부터 십육까지 지금 누구 적분하라는 거야? X의 루트 루트 x니까 x의 사분의 일 승, 둘이 곱하니까 x의 사분의 오 승을 갖다가 이제 적분하라는 거지. 그럼 이 파이 붙이고 일 더해서 역수하면 구분의 어 잠깐만 사분의 구니까 구분의 사 x의 사분의 구 승 에다가 일 들어가고 십육 들어가. 이거 정답 뭐가 돼야 돼? 구분의 팔 파이에다가 이의 사 승 약분의 그리고 이의 구 승, 이의 구 승에다가 빼기 일. 요게 정답인데 어, 이게 딱 지금 몇 번에 있는 거야? 사 번에 있는 거지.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.